황곰이가 화가 났습니다. 황곰이는, 황곰아, 황곰이는 왜 화가 나서 이렇게 언덕 위에 올라가서 혼자 짖, 짖는 것일까요? 이유는 바로 오리입니다. 오리가 그 팬더 황곰이가 가지고 있던 공을 어, 오리가 떨어뜨렸거든요. 아니, 그러니까 황곰이가 떨어뜨렸거든요. 그래서 오리가 잽싸게 주워갔어요. 이거는 안 되죠. 근데 황곰이는 뺏을 방법이 없으니까 아빠를 보면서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세상에 가장 무서운 협박이 귀여운 협박인 거 아세요? 이 귀여운 협박에 아빠는 오리 거를 뺏어서 줍니다. 네, 황곰이가 공을 차지했습니다. 네, 자, 가자. 이제 이제 어떡할 거? 이제 어떡하지? 황곰이 <laughs> 야야, 우리 안 되겠다. 너 짖지 마, 안 돼, 짖지 마. <laughs> 황곰이 좀 봐, 어떡해, 이뻐서. 에휴, 황곰아. 동산에 이렇게 높은 산에 있지 말고 평지로 내려오면 공이 안 떨어질 텐데. 어떡하면 좋아. 오리야, 우리 어떡하냐? 우리 오리는 어떡하지? 어떡하면 좋아? 오리의 모습을 잠깐 볼. 오리입니다. 오리의 이 안타까운 얼굴. <laughs> 오리, 너 잘생겼다. 이렇게 보니까 어, 너무 귀여운데? 오리의 표정이 이쁘다고 다들 그럽니다. 아유, 이뻐라. 야, 뭐, 뭐 어떡해. 여러분 죄송합니다. 흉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<laughs> 자, 하여튼 황곰아, 공 잘 지키고 있어라.